시청자 여러분, 하현재입니다. 어이구, 이거 오늘 복장이 좀 이렇게 이상한데 원래 뭐 입던 게 있었나? 하여튼 뭐 그냥 진행을 하죠. 아까 라이브에서 잠깐 이제 이재명 대표 이제 1심 유죄 판결 관련해 가지고 언급을 했었는데 그냥 조금 더 알아봤습니다. 그냥 누구랑 알아보냐? 저 원래 AI랑 알아보는 애잖아요. 근데 뭐 특별한 내용은 아니고, 근데 저도 이제 법에 대해서 잘 모르니까 일단 그래서 제 AI 프리젠터한테 물어봤습니다. 오늘 민주당 이재명 대표가 1심에서 실형을 선고받았어. 판결에 불복해서 상고한다고 해. 이번 선고도 아주 오래 걸렸었는데 대법원 판결까지 최고로 길게는 얼마나 걸리니? 라고 물어봤더니 그때 이렇게 해가지고 뭐 사건의 복잡성, 증거의 양, 법원의 업무량 여러 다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제 근데 일반적으로 1심부터 대법원 판결까지는 평균 약 3년이 걸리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건 1심 민사 합의 사건은 아니니까. 하여튼, 응? 참고, 하여튼, 이제 이재명 대표의 사건이 대법원까지 진행될 경우 최소 3년 이상의 시간이 소요될 수 있으며 사건의 복잡성이나 뭐 더 길어질 가능성도 있답니다. 어떻게든 뭐 이렇게 자꾸 뭐 이제 증거나 뭐 이렇게 뭐 질의서 왔다리 갔다리 계속 하면서 이건 늘리려고 하겠죠. 근데 그래서 이제 얘한테 또 상황을 다시 얘기해 줬습니다. 이제 이재명 대표는 현재로서는 가장 강력한 다음 대권 후보인 상태이거든. 다음 선거는 이제 2년 6개월이 남아있는 상태이고, 그렇다면 다음 선거 대선 후보로 나올 수 있지만 지금의 사법 리스크가 선거에는 아주 큰 영향을 미치긴 해도 대통령이 되어버리면 대법원에서도 대통령에게 1심 유죄 확정 짓기는 힘들겠다. 그런 상황이 벌어질 것도 예견되는 거지. 그랬더니 뭐 이제 뭐 해서 이제 다음 대선 이전에 최종 판결이 나올 가능성은 낮아 보인다고 합니다. 현재 제 헌법 제84조에 따르면 대통령은 재직 중 내란 또는 외환의 죄를 제외하고서는 형사상의 소추를 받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 조항은 재직 직전에 기소된 사건의 재판이 진행이 어떻게 적용되는지는 명확하지 않으며 법조계에서도 다양한 해석이 존재합니다. 그래서 일부는 재직 전에 시작된 재판은 계속 진행되어야 한다고 주장하는 반면 다른 의견은 대통령의 직무수행에 지장이 질 수 있으므로 재판이 중단되어야 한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재명 대표가 대통령에 당선될 경우 현재 진행 중인 재판이 어떻게 처리될지는 헌법 해석과 법원의 판단에 따라 결정될 것입니다. 그리고 뭐 이러한 불확실성은 선거 과정에서 중요한 논쟁점이 될 수 있습니다라고 하네요.
근데 이제 여튼 이제 사법 리스크는 확실해진 거네. 유력한 차기 대권 후보가 이제 대법원 판결을 기다리는 뭐 대통령이 되는 거고, 실제 재임 기간 동안에는 판결이 유보되더라도 재임 기간 중에 조금의 민심을 거스르는 행동이 보인다면, 혹은 이제 사법부의 민심, 그 뭐 심기를 건드린다면 법원이 유죄 판결을 내어버리는 수가 있겠다. 이재명 대표는 사법부의 눈치를 살피는 행정을 할 수밖에 없겠네 그랬더니, 예, 뭐 하여튼 요건 이제 얘 보통 제가 첫 대답은 제가 한 질문을 거의 꼭 정리해가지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또 아까 같은 얘기를 하죠. 그래서 실제로 이제 이재명 대표가 대통령에 당선되더라도 기존의 사법적 리스크는 지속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는 국정 운영에 있어 사법부의 판단을 고려하지 않을 수 없게 만들며 정책 결정 시에도 이러한 요소를 신중하게 고려해야 할 것입니다. 특히 국민 여론과 사법부의 동향을 주의 깊게 살피며 행정을 펼쳐야 할 필요성이 커질 것으로 봅니다. 그러면 국민을 위해야 하는 대통령이 사법부의 동향을 살피는, 뭐 솔직히 뭐 눈치 보는 사람이 된 것만으로도 대통령으로서의 자격이 부족해 보인다. 그래도 그걸 감내하고 정치인에 데뷔한 사람이 있긴 하지. 조국 혁신당, 조국 대표가 그런 케이스인데, 현재 혁신당의 행보를 봐도 이건 뭐 그죠, 뭐 정치인 되고 뭐 그렇게 뭐 큰 업적이 없죠. 요새는 뭐 다방 차려가지고 커피 장사도 합니다. 다방 그거 아니 그렇지, 실제로 그 말 그대로가 아니고 뭐 탄핵 다방인가 그러면서 이제 자기네들의 정책이나 이제 탄핵을 하기 위한 거를 이제 설명하고 뭐 전국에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제 영상에도 하나 나와 있죠. <clears throat> 하여튼 말은 잘 하고 뭐 그런 혁신적인 아이디어는 정치사 쪽에서는 참 참고할 만한 사항이다. 뭐 법, 뭐 실제로 법 이게 이제 법의 테두리 내에서 뭐 이런 아이디어 내는 거 그런 거는 뭐 참고할 만한 새로움이다. 네, 새로움이지 아직 아웃풋이 없다. 누가 뭐 관심을 가져야지 뭐 그렇죠. 근데 이제 하여튼 그런 이제 사법적 리스크가 있는 사람이 사회적 리더인 대통령이 되는 것은 참 개인적으로는 탐탁지가 않네라고 했더니 아까 뭐 똑같은 말을 이제 반복을 합니다. 하여튼 정치 지도자는 국민의 신뢰를 바탕으로 공정하고 투명한 리더십을 발휘해야 하며 사법적 리스크는 이러한 신뢰를 저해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정치 지도자는 법적 문제를 철저히 해소하고 국민의 기대에 부응하는 책임 있는 자세를 견지해야 할 것입니다. 아니, 잠깐만. 공정하고 투명한 리더십은 한동훈 대표님한테 있는 거죠.
하여튼 뭐 이렇게 간단하게 이제 AI한테 물어봤죠. 제가 이게 뭐 저도 이제 뭐 정치 유튜버라고 하고 있긴 하지만은 막 공대생이잖아요. 그래서 뭐죠? 그리고 근데 이제 실제로 제가 이제 뭐 정치인이 뭐 국회의원이 됐으면은 법 관련해서 보좌관이 하나 놔두고 이렇게 물어보면 되는 걸 저는 AI한테 물어본 거예요. 그 지금 AI보다 지금 뭐 정치 보좌관이, 정책 보좌관, 정치 보좌관이 더 많이 알고 더 똑똑할까요? 사실에 대해서는 AI가 더 잘 안다고 생각합니다. 그걸 제가 어떤 해석을 하고 내가 얘한테 어떤 질문을 하는지가 중요한 거죠. 하여튼 이렇게 봤었을 때 이게 근데 이제 그 딴 데 어제 뉴스인가 이렇게 봤었을 때 이제 뭐 이제 판결은 났으니까 이제 여당 야당이 이제 싸울 일만 남았다라고 하는데, 이제 저는 이제 조심스럽게 이게 한동훈 대표님께 말씀을 드린 게, 그러니까 쟤네들은 이제 그냥 거의 이제 지금은 몰라, 뭐 걔네들도 이제 골치가 아프죠. 이제 아이고 다음에 이제 정권 교체할 때 해야 될 사람인데 이게 리스크가 확 올라가 버렸습니다. 그러면 제일 쉬운 방법은 다른 사람으로 갈아치는 거예요. 근데 그럴 만한 사람이 있을까나 모르겠습니다. 지금 민주당에서도 전부 다 자기가 뭐 하여튼 다 하려고 그러죠. 보실지 이전에 이제 우원식 그 국회의장 됐을 때도 뭐 민심은 추미애 의원이었는데 우원식 의장이 이제 이렇게 선거해가지고 다가니까 내가 잘할게요 그러고 이제 하죠. 뭐 민심을 따른다는 민주당도 이제 그렇게 이제 자기한테 이제 권력을 그러니까 이렇게 지금 그쪽은 아무리 봐도 어떤 권력이 왔었을 때 그 권력을 자꾸 수용하려는, 받아들이려는, 내가 잘해 내가 잘해 뭐 이런 좀 성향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어떻게 하냐고요. 저 거기서 왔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그건 이제 물론 이건 제 생각일 뿐이니까 이건 뭐 절대적인 건 아닙니다. 그냥 제가 느끼기에 그렇다고. 하여튼 그렇다면 지금 이제 이재명 대표를 그럼 뭐 이제 판결을 빨리 내가지고 무죄 판결을 낼 수 있을 게 확실하면 어떻게든 아예 저기 뭐 재심 정도 가가지고 뭐 하거나 뭐 이렇게 하겠죠. 근데 뭐 무죄 나오면 또 검찰에서 또 이제 뭐 항소인가 항고 뭐 이렇게 할 거니까. 아무튼 다음 대선 때는 이게 유죄 판결을 가진 사람도 그걸로 국회의원은 될 수 있죠. 조국 혁신당의 조국 대표 같은 경우에는 비례 정당이었기 때문에 자기가 당선됨으로 인해서 자기가 어떻게 이제 사법 리스크로 인해서 유죄 확정이 난다 하더라도 그 뒤에 순번의 사람이 차기 때문에 12석은 유지가 되니까 뭐 그거는 상관이 없습니다만, 대통령은 그게 아니잖아요. 대통령은 재임 기간 중에 뭐 어쩌다 삐까닥 하면은 실제로 저기 뭐 의전서열 1위라는 게 중요한 사람이고 그 사람이 그러니까 중요한 사람이라서 잘 보살펴 주려고 하는 거지. 그 사람 뭐 그 사람의 권력에 뭐 저기 쫄아가지고 의전서열 1위가 다 하는 거 아닙니다. 중요하니까. 그런데 이거는 기본적인 리스크를 이만큼 갖고 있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바이든이 미국 대통령에서 후보를 저 이렇게 뭐 이제 부통령한테 넘긴 게 뭡니까? 내가 나이가 많아가지고 오줌도 찔끔찔끔 싸고 다니고 이거 뭐 내가 도저히 못하겠어라는 이 건강상의 리스크가 존재하기 때문에 자기 어떤 이제 정책이나 뭐 그걸로는 넘을 수 없는 피지컬적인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그 다음에 차선책인 다른 사람한테 넘겼습니다. 민주당에서도 뭐 그럴 가능성이 높죠. 아까 얘기했듯이 뭐 실제로 뭐 대선에서 이제 의견 선거 아니 뭐 되긴 또 그 뭐 대통령 되려고 그러는 거 솔직히 뭐 한 5년 동안 깜빡 안 갈라 그러는 거 아닙니까? 근데 그 재임 기간 중에 사법부 눈치만 겁내게 볼 거 아니에요. 민심이 조금이라도 흔들리면 뭐 실제로 다 뭐 어차피 안 될 탄핵이니까 2년 반 후겠죠. 어차피 뭐 본인이 못했던 탄핵 본인이 당할 수도 있습니다라고 뭐 이렇게 뭐 후보자 토론회 나가면은 할 말이 있을까요? 아이 잘하겠습니다. 뭐 잘하겠습니다. 지금 윤석열 대통령도 기자회견 때 항상 하는 말이 그거예요. 근데 그거 가지고 뭐라 뭐라 그랬잖아요. 자기가 그대로 받는 겁니다. 이게 인과응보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하여튼 뭐 요런 얘기는 라이브에서 조금 더 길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얘기하는 거 재밌는데 혼자 또 얘기하고 뭐 AI한테 어떤 정보를 받아서 거기에 대해서 제 의견까지는 만들었고 제 의견의 로직이 틀린지 맞는지에 더 다양한 뭐 이제 확인은 시청자 여러분과 할 겁니다. 그래서 지금 실제 제가 만드는 이제 롱폼 같은 경우는 제 라이브 좀 시간이 긴 거에 대한 광고판, 광고편 정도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이거 썸네일에다가 한 대표님 뭘 올려놔야지 이제 사람들이 아는데 이제 제 얼굴 올린다고 제 시청자는 제 건 좀 알겠죠? 응. 하여튼 그래서 저번에도 한번 시험을 해봤어요. 홍준표 시장 얘기를 하면서 제 거를 한번 올렸더니 조회수가 얼마 안 나왔을걸? 그런 것 같은데. 그죠? 하여튼 그렇습니다. 이거 뭐 얼마 안 된, 시간이 얼마 안 돼서 그런지 몰라도 여러분들이 이제 영상을 선택을 하는 그 기준이 이제 한 대표님 얼굴이 나오냐 안 나오냐 따라서 좀 틀려지기 때문에 아까 한번 언급은 했었어요. 투명하고 공정한 정치인의 표본은 한 대표님이니까.
이제 뭐 분명 영상에 한 대표님에 대한 언급이 하나 둘 한 세네 번 나왔어요. 그러니까 썸네일에 한 대표님 얼굴을 좀 쓰겠습니다. 하여튼 뭐지, 일단 저는 야 이거 아마 그 뭐 원래 그래서 지금 이제 원래 하고 싶었던 결론은 뭐냐면 한 대표님한테 드리고 싶은 얘기긴 하죠. 이제는 민주당하고 싸우는 거는 이제 그만하고 그것들은 알아서 지금 무너지게 생겼으니까 그냥 날라오는 거에 대해서만 뭐 이렇게 선제공 뭐 걔네들이 먼저 시비 거는 것만 애들이 찡얼찡얼대면서 오는 거에 대해서만 그냥 저 어느 정도 야 그건 아니다 그러고 뭐 얘기해주고 이제 국민의힘의 내실을 다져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와, 이렇게 결론을 지으니까 영상 제목이 이재명 대표 뭐 구속 판결 아니 그 1심 판결에 근거한 한 대표님에게 드리는 직언 그러고 하나 그렇게 해야 되겠네요. 그러면 한 대표님 사진을 썸네일에 써도 되겠죠. 이거 절대로 사전에 준비된 게 아니죠. 저는 제 영상은 여러분들도 익숙하듯이 그냥 생각나는 대로 하는 겁니다. 하여튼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더 자세한 얘기는 언제 열릴지 모르는 제 라이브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겠죠? 근데 저는 이제 라이브 할 때 엄청 재밌긴 한데 함께 하시는 분들은 재밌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간혹 여쭤봐도 대답을 잘 안 해주셔서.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뿅!